안녕하세요. 오늘은 나 형용사문의 긍정형과 부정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긍정형입니다. 나 형용사의 기본형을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.
好きだ。
좋아해. 그런데요, 나 형용사는 어감만으로도 의미가 전달됩니다.
好き。
좋아해.
きれいだ。
예쁘다. 예뻐.
元気だ。
건강해. 잘 지내.
大丈夫だ。
괜찮아.
ダメだ。
안 돼. 나 형용사는 어감만으로도 의미가 전달됩니다.
きれい。
예쁘다. 예뻐.
元気。
건강해. 잘 지내.
大丈夫。
괜찮아.
ダメ。
안 돼. 긍정형의 정중형은요? 어미 다를 단정조동사 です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
好きです。
좋아해요. 어미 다를 です로 바꿔주세요.
きれいです。
예뻐요.
元気です。
건강해요. 잘 지내요.
大丈夫です。
괜찮아요.
ダメです。
안 돼요. 이번에는 부정형입니다. 어미 다를 자로 바꾸고 부정의 의미인 나이를 붙여주세요. 자는 대화와 같은 의미입니다.
好きじゃない。
좋아하지 않아. 안 좋아해. 어미 다를 자 나이로 바꿔주세요.
きれいじゃない。
예쁘지 않아. 안 예뻐.
上手じゃない。
능숙하지 않아.
暇じゃない。
한가하지 않아.
変じゃない。
이상하지 않아.
부정형의 정중형은요? 부정형 뒤에 です를 붙이면 됩니다.
好きじゃないです。
좋아하지 않아요. 안 좋아해요. 부정형 뒤에 です를 붙여주세요.
きれいじゃないです。
예쁘지 않아요. 안 예뻐요.
上手じゃないです。
능숙하지 않아요.
暇じゃないです。
한가하지 않아요.
変じゃないです。
이상하지 않아요.
好きじゃないです。
이와 같은 의미이면서 더 정중한 표현이 있습니다.
好きじゃありません。好きではありません。
좋아하지 않아요. 안 좋아해요. ないです와 ありません은 같은 의미이고요. 두 표현을 비교하자면 ありません이 더 정중한 표현입니다.
きれいじゃありません。
예쁘지 않아요. 안 예뻐요.
上手じゃありません。
능숙하지 않아요.
暇じゃありません。
한가하지 않아요.
変じゃありません。
이상하지 않아요. 나 형용사문의 긍정형, 부정형은 이렇습니다.
好きだ。
좋아해.
好きです。
좋아해요.
好きじゃない。
좋아하지 않아.
好きじゃないです。
좋아하지 않아요.
好きじゃありません。好きではありません。
좋아하지 않아요. 지금까지 나 형용사문의 긍정형, 부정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일본어 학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